인사 주세요. 우리 아까 시간 없다 그랬잖아요. 그죠? 넘어갈까요? 뭔데? 자, 또 온유는 노래도 잘하는데 춤신춤왕 댄스 챌린지 영상 보고 즉석에서 도전. 이거 너무 좀 어렵지 않아요? 막 계단 막 이런 거 하던데. 아, 뭐 해보겠습니다. 일단 난이도가 좀 있을 걸로 예상이 되지만, 자, 그러면 한번 보고 할게요. 보여주세요. 왜 이렇게 길어요? 너무 긴데? 잠깐만. 반대잖아. 이 거울이에요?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되나? 그럼 내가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. 맞죠? 상관없어요? 한 번만 더 보면 안 돼요? 한 번 더 보여주실 수 있어요? 둘, 하나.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사람이 이렇게 가끔 사진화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뭔지 잘 모르겠지만 도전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정말 된 것 같아요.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좀 그 단기 기억력이 별로 좋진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아쉬우실 거니까 제가 생각했던 동작들을 천천히 한번 해드릴게요.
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머리를 너무 세게 맞아서. <laughs> 이런 챌린지들이 유행이라는 게 저는 조금 더 사회를 열심히 살아가야 할 무언가를 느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이런 챌린지가 있을 때 조금 연습을 해볼게요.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할 수 있을 때 진짜 딱 보여드리면 너무너무 재밌겠죠? 네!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 온유는 춤신춤왕이 맞다 아니다를 가려야 되는데 함성 질러주실래요? 하나, 둘, 셋!